아, 지금은 라운드 종류를 두 종류 버전으로 보여드리려고 지금 모델이 입고 있는데요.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또 어떻게 소화하고 있을지.
네, 모델 너무 힘듭니다.
짠!
<laughs> 제가 어, 아, 무슨 애기, 애기 룩 같은데 약간?
<laughs> 입고 왔습니다. <laughs> 아니에요. 지금은 굉장히 귀여워요. 앞에 나가서 좀 보여주세요.
지금 이 가디건이 어디 가야 돼? 이렇게 여기 프릴을 꺼내시면 되고요. 이 라운드 넥에다가 여기도 이렇게 또 아까처럼 빼줬어요. 그리고 <laughs> 네, 아까처럼 이렇게 요 블라우스 끝부분, 소매 끝부분을 이렇게 내줬어요.
아까처럼. <laughs> 그쵸. 또 아까 니트랑 입었을 때랑 또 다른 느낌이죠, 약간.
가디건. 음.
가디건.
아무래도 여기 이게 좀 이렇게 들어가 주다 보니까 좀 덜 답답해 보인다 약간.
그쵸. 맞아요. 포인트로 또 더 되는 것 같아요, 오히려 가디건에.
그리고 여기도 좀 빼줬어요, 이번에는.
네.
지금 이게 청바지라서 조금 덜한데 여기 하얀 바지 입으면 더 예뻐.
흰 바지가 아무래도 이쁠 것 같아요, 여기에는.
음. 약간 애기애기할 수도 있는데 지금 제가 그렇게 소화한 것 같고 또 다르게 입으시면 엄청 또 여성스럽게?
어, 네. 근데 이건 아마 귀염귀염한 게 더 낫지 않을까요?
아, 그런가요?
네. 색깔 자체가 약간 노랑노랑하다 보니까 상큼하게 소화한 거죠.
아, 너무 아, 그런가요?
네.
아이고, 벌써 힘들다. 아니면 이거 살짝 이렇게 풀어줄까요?
어, 한번 위에 하나 뽑아드릴까요?
살짝?
너무 답답하다 싶으면 이렇게 풀어줘서.
어, 이렇게 좀 풀어줘도 좋을 것 같네요.
음, 네, 맞아요.
아까 좀 목이 제가 없으면 안 된다고 했잖아요. 저 둥근 애들 잘 안 어울리고 <laughs> 목이 없으면 안 되기 때문에 이렇게 살짝 좀 더 풀어주니까 좀 답답함도 덜하고 좀 더 낫네요.
네, 답답한 게 좀 없어지네요. 숨 쉬는 것 같아요, 이제. <laughs> 숨 쉬세요.
이제 숨 쉬고 있습니다.
음.
네, 이렇게 또 가디건도 이런 식으로 활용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굉장히 많이 활용이 되는 것 같죠?
이 봄에 이렇게 또 이렇게 느낌 냈다가 또 가디건만 또 입잖아요. 그럼 또 다르잖아요.
네. 그쵸, 당연히 다르죠.
이 가디건도 또 이렇게 어깨 각세고 또 이렇게 그럼 이거 예쁘잖아요.
네, 맞아요.
그렇게 활용하시면 네!
활용을 할 수 있습니다. 네.
가디건도 집에 솔직히 어, 이제 뭐 대학생이신 분들은 모르겠지만 뭐 한 이십 대 중반 정도 중후반 되면 가디건 솔직히 몇 개씩 가지고 있잖아요.
그쵸. 근데 전 저번에도 말했듯이 가디건을 워낙 좋아해서 항상 가지고 있어요.
음.
한 매년 봄 되면 다 계속 사는 것 같아요. 겨울도 그렇고 안에 착용하면
음. 그러니까 어디 그 무슨 가디건이든 그냥 갖다 붙이면 되는 거야.
다 가지고 있잖아요. 맞죠?
음.
네.
여행룩으로도 참 예쁠 것 같네요.
네. 아니 이거 뭐 포인트로 돼가지고 여행할 때도 진짜 예쁠 것 같네요.
어, 약간 조금 지금 좀 답답해 보이긴 한데 좀 뚱뚱해 보이긴 하네요.
원래 진짜 깡마르지 않고서야 이런 니트류는 솔직히 조금 부해 보이는 사람들이 많아요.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얘가 약간 조금 두꺼운 소재거든요, 지금 가디건이.
그쵸? 네, 맞아요.
그래서 조금 뚱뚱해 보이긴 한데 아, 그건 어쩔 수 없.
그건 어쩔 수 없어요. 그래도 이쁘면 그만이니까.
아, 참 날씬해 보이기가 힘드네요.
<laughs> 살을 뺍니다.
날씬해져야지. 네, 이렇게 가디건이랑 니트 안에 활용하는 방법을 보여드렸습니다.
다음은 어떤 걸로 보여드릴 거죠?
다음은 저희가 이번에 계속 지금 하얀색 색상만 입었잖아요.
네.
약간 이 살구빛, 아이보리빛 이걸로 바꿔 입어줄게요.
아, 한번 그렇게 해볼까요?
네. 그리고
저는 밑에 이렇게 좀 더 세련되게 소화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또 섹시한 쪽으로 여성, 그 신여성 느낌.
신여성 느낌 제가 맡고 있습니다.
네.
여기는
이번에는 저 섹시하고 싶은 아이.
맞아, 섹시해지고 싶은 <laughs> 룩이에요.
<laughs> 해지고 싶은 아이. 제가 이게 한번 좀 입어보고 싶었어요.
아, 그런가요?
여기에다가. 네.
네, 한번 그럼 매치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저희가 또 입고 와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고!
짠! 네, 저희가 입고 나와봤습니다.
짠! 아까랑은 굉장히 또 다른 분위기죠?
네.
블라우스 하나만 바뀌었는데도 약간 좀 세련돼졌어요.
세련되잖아요. 저 좀 섹시해지고 싶었는데요.
<laughs> 세련되게 섹시한 거 아닌가요?
그런가요?
네, 맞아요. 이거 이번에는 약간 이거 직장 룩인가요? 약간 오피스 룩?
어, 네.
좀 보시면
아, 오피스로 해도 되는데 좀 비쳐서 직장인 분한테는, 분들한테는 좀 부담스러울 수 있어요.
좀 불편하긴 하죠. 근데 이거 아까랑 색상이 조금 다른 아이로 가져와 봤는데요. 이렇게 보시면 약간 살색이에요.
네. 그리고 이게 아까는 안에는 하얀색 민소매였거든요.
네, 안에를 받쳐 입었는데요.
이번에는 같이 이렇게 색깔이 튈 수 있으니까 어, 약간 살구색 민소매로 또 바꿔줬어요.
세트. 그쵸? 그러니까 이렇게 입으니까 또 티 안 나지 않아요? 저번에 제가 흰색으로 입었을 때는 굉장히 따로 놀아서 조금 안 예쁜데 안에 살구색 받쳐 입으니까 아, 하나가 된 것 같네요.
음. 훨씬 예쁘네요. 약간 이렇게 머메이드 스커트랑 같이 입어주니까 예쁜데요?
어떤가요? 네. 좀 섹시한가요?
뭔가 섹시해 보이네요. 신여성 같아요.
신여성, 항상 신여성인가요?
네, 신여성이 중요하죠.
네.
저는 저런 섹시 세련됨이 잘 안 나와요.
저도 안 나오는데 노력하고 있어요.
머리 입어도 좀 잘 안 나오더라고요, 저는.
<laughs> 그런가요?
네.
제가 근데 아까는 이게 다 가려지는 의상 계속 입었었잖아요. 이게 블라우스만 보였어요.
이 친구가 참 말을 안 들어요. 이거 리본이 포인트라니까. 이 리본이 예뻐야 돼요, 얘는.
좀 시간을 좀 많이 주세요, 사장님. 네. 이렇게 보면 이거 하나만 지금 받쳐 입었는데도 별로 안 부담스럽지 않나요? 시스루라도?
네, 좀 그래도 덜 부담스럽네요.
그렇죠. 네.
어.
색상도 조금 톤 다운되기도 했고 그냥 이거 하나만 받쳐 입어도 큰 부담이 없는 아이예요. 이렇게.
안에 여기 가려줄 때는 가려졌으니까 살짝 여기가 신경 쓰이긴 하지만 그렇게 신경 쓸 정도까지는 아닌 것 같네요.
네. 딱 이쁜 것 같아요. 이렇게 약간 가벼워 보이기도 하고 화사해 보이기도 하고.
네.
괜찮은가요?
네, 괜찮은 것 같아요. 잘 어울립니다.
네. 자, 다.
여기에 이 머메이드 라인 말고 그냥 왜 이렇게 일자 치마?
그쵸.
그 요새 약간 정장틱한 치마도 있잖아요. 요새 보면은 블라우스랑 입는 A 라인, H 라인 그런 스커트랑 같이 매치하, 매치하셔도 또 다른 느낌으로 예쁠 것 같아요.
네. H 라인이 나오고 A 라인. 네, 그게 아마 조금 더 오피스룩이 가깝겠네요.
음.
이것보다는.
약간 머메이드가 그리고 소화하는 게 쉽지는 않아요.
그런가요?
여기 키, 키가, 키가 크고 골반이 있고 날씬하면 이렇게 예쁘잖아요. 근데 저처럼 어, 키도 뭐 고만고만하고
언제는 키 안 작다고 자부심을 항상 가지고 있더니.
요즘에 제 키가 평균 키더라고요. 여자 평균 키가 언제 그렇게 컸는지.
음.
네, 그렇고 어, 이렇게 골반이 많이 크지 않고 뭔가 이렇게 라인이 없다면 머메이드가 그렇게 소화하는 게 좀 쉽진 않아요.
엉덩이 크잖아요, 엉덩이.
엉덩이만 <laughs> 머메이드랑 엉덩이는 상관이 없어요. <laughs> 뒤태를 보여주는 뭔가 뒤태만 보여주고 이렇게만.
네, 이렇게 디테일 이렇게 하고 다녀요. <laughs>
<laughs> 네, 그래서 뭐 이런 머메이드 뭐 진짜 예쁜데 그 A라인, H라인 플레어, 플레어.
또, 네. 아마 그건 조금 더 상큼하게 좀 젊, 젊게 표현할 수 있, 있을 것 같아요.
음. 어, 약간 나이대가 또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달라질 것 같네.
그런 게. 소화하는 게 좀 달라질 것 같네요.
네, 저는 이걸 입고 나와봤습니다.
어디, 어디 가시나요? 어디?
제가 이거 가끔 이렇게 파티하고 이럴 때 이렇게 입는 원피스예요.
네.
네, 잘은 못 입어요.
룩이죠.
이렇게 연말이나 이럴 때 가끔 입어주려고 산 건데 이 원피스의 이 라인이 예뻐서 여기 한번 같이 입어주고 싶었어요.
근데 이거 프릴도, 어, 이거 뒷모습도 굉장히 이쁘고요.
그래요?
아까처럼 좀 일로 오세요. <laughs>
라인을 딴 네, 이런 느낌도 여기 프릴이 굉장히 더 돋보이죠?
네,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은근히 그렇죠. 이렇게 입어주고 싶었어요. 예쁘지 않나요?
어, 잘 소화하는 것 같은데 이번에도?
네, 그렇죠. 꼭 이게 지금은 약간 가죽이에요. 가죽이라서 약간 봄이 소화하기에는 뭐 입으면 입을 수는 있는데 살짝 더운 감이 있을 수도 있어요.
그쵸.
음. 그래서 꼭 가죽 아니더라도 이런 느낌의 또 원피스들 있잖아요.
많죠.
이런 그거를 이제 입으셔도 괜찮겠다 싶어서 제가 이걸 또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굉장히 많죠. 좀 젊어 보이는 룩이네요, 이거는 이번에는.
좀 어려 보이나요?
네, 약간 데이트 룩에도 가깝기도 하고.
어, 데이트 이렇게 입고 데이트 갈까요, 그러면?
네, 이번에 꽃놀이 꼭 그렇게 가세요.
아, 꽃놀이 입기에는 좀 이게 좀 어둡잖아요. 제가 지금 그리고 굉장히 시원한 거라서 지금 입어주면 딱 한 개만 입어주면 좋을 것 같아. 아, 좀 추울라나?
간단하게 아직까지는 춥고 한 다음 주 되면 바로 이렇게 그냥 하나만 입어도 될 것 같아요.
맞아, 다음 주만 돼도. 지금은 추우니까 아까 그렇게 가디건이랑 활용하면 되겠네요.
오늘도 좀 덥더라고요. 네, 딱 맞겠어요.
음.
이제 그렇게 하면.
그러면 네, 오늘 다 소개한 건가요?
네, 벌써 오늘 다 소개해드렸는데요. 오늘도 여러 코디 룩을 소개해드렸어요. 어땠나요?
네, 프리 블라우스를 가지고 이렇게 여러 가지 활용할 수 있게끔 저희가 설명을 좀 해드렸는데
이거 말고도 아마 더 많을 거예요.
음, 사실 더 많죠.
무궁무진하게. 네, 코디할 수 있는 방법들은 다양하니까. 뭐
집에 당장 지금 집에 있는 옷들이 내가 뭘 가지고 있나?
네, 제가 아무래도 제일 기본템으로 소개해드린 거라서.
어.
어.
얼른 찾아보세요. 빨리 그 옷장을 뒤져보세요. 내가 저거랑 뭘 같이 매치하면 입을 것인가? 내 가디건이 몇 개였나?
그쵸.
내 니트가 어디 있나?
어디 있나? 옷장에 있겠죠, 뭐.
아, 그리고 이 봄 니트들 아까 저희가 소개한 거는 겨울에도 입었던 애들이잖아요.
그쵸?
그대로 그냥 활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겨울에도 입었던 거니까. 음. 그래서 네, 이번 봄에 꼭 필요한 아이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앞에 말씀드렸듯이 올 봄에 꼭
꼭
구매해야 할 블라우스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저희가 물건을 받고 이렇게 보내는 옷도 있고 한데 이거는 저도 너무 마음에 들어서 이렇게 색깔별로 이렇게 음, 나 되게 다 쟁여놨어요.
저희가 네 개 다
많이 활용할 것 같아서.
굉장히 많이 입을 것 같아요, 이번에는.
네, 이렇게 활용을 해드렸는데요. 앞으로도 또 다른 옷들 활용하는 방법 여러 가지 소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네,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